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은희티비의 김은희입니다. 자, 여러분 카타르 항공 서울 채용이 자 얼마 전에도 있었죠. 서울 인천 채용, 인천 서울 채용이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네 그렇게 채용이 있었는데 또 오시는 거 아시죠 여러분? 카타르 항공 여기 서울에 또 뽑으러 와요. 음, 그때도 뭐 인천에서 면접을 볼지 서울에서 볼지. 근데 뭐 서울이나 인천, 인천, 서울 함께 보거든요. 외국 항공사들. 왜냐면 인천국제공항 그리고 외항사 이렇게 검색할 때 인천 슬래시 서울 뭐 이렇게 돼 있고 그래요 여러분. 인천, 서울, 서울, 인천을 함께 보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국제공항이 인천이니까. 김포도 있지만 뭐 아무튼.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카타르 항공이 또 이제 오는데 마감을 한번 연장해 주셔가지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리마인드 한번 더 드릴게요. 제가 그 유월 일일까지 방금 직전에 영상 찍기 직전에 확인했을 때 어, 유월 일일 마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원들 하시고 서, 올해 그 카타르가 이제 월드컵을 자기들이 십일월 달인가? 네, 여름에는 워낙 덥기 때문에 나름 그 카타르의 겨울이라고 하는 십일월, 십이월 그쯤이 이제 카타르의 겨울이죠. 그러나 역시 더워요 여러분. 그때도 그래도 뭐 선선한 편 이십사, 이십오 도 정도 되는데, 자, 그래서 월드컵 때문에 승무원이 많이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 지원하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에티하드. 에티하드도 서울에 또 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얼마 전에 뽑았죠. 서울에서 간, 강남의 한복판 호텔에서 이제 뽑았었죠. 근데 요번에 또 옵니다. 아시죠? 설마 모르시지 않죠 여러분? 자, 오월 이십구일 날로 이미 날짜까지 확정됐고 다 됐는데 이제 저는 뭐 날짜까지만 공개하고 장소는 공개 안 할게요 여러분. 이제 혹시라도 혼란을 방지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초대받지 않았는데 면접 보러 막 나타나고 막 이런 <laughs> 가끔 불상사들이 있어서 장소 공개는 안 하고 여러분 날짜는 오월 이십구일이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아, 제가 이렇게 말하면 날짜 확정되고 장소 확정됐으니까 이제 지원은 끝났겠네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지원을 못했는데 기회가 없겠네요 하시는 분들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도 가능해요. 그 외국 항공사들이 이제 좀 대형 항공사들이 쓰는 시스템인데요. 계속 받아요 여러분. 이력서를 계속 받아서 음, 뭐 예를 들어 오월 이십구일이 에티하드 서울 면접이다라고 하면 뭐 이틀 삼 일 전까지도 계속 그 면접관들 열어보시고 마음에 드는 분들이 이제 있으면, 자리가 있으면, 뭐 예를 들어 에티하드가 그날 오월 이십구일 날 백 명을 부를 예정이었다. 근데 뭐 한 열 자리 정도 있다. 그러면 뭐 계속 여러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왜냐면 어, 또 참석을 하라고 예를 들어 홍길동 씨한테 에티하드가 이게 초대장을 보냈는데 인비라고 그러죠. Invitation email. 자, 인비라고 해요. 그냥 우리 한국에서는. 자, 그래서 인비를 보냈는데 어, 만약에 참가를 못하겠다 하고 홍길동 씨가 이렇게 보냈다 에티하드로. 그러면 또 자리가 남, 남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 이십구일 날이 서울 채용인데 그 전까지도 보내도 됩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에미레이트. 여러분 에미레이트도 당연히 채용할 수 있죠.
서울 채용이라고 딱 못 박진 않았지만 제가 자주 드린 말씀이지만 글로벌 채용 사이트 하나를 열어놓고 거기다 지원하시면 당연히 서울에 또 면접관이 급파돼서 역시 그때도 얼마 전에도 최근에 인천의 모 호텔에서 역시 시험을 봤죠. 역시 서울, 인천, 인천, 서울이니까 <laughs> 네, 하나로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에미레이트, 에티하드, 카타르, 중동 삼 대 항공사 채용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 얼마 전에 중동 출장 갔다 왔잖아요. 어, 그래서 좀 탔는데. <laughs> 자, 여러분 그 제가 보고 느낀 거, 정말 올해는 최고의 해다. 이천이십이 년은 중동항공사 외항사 승무원 되는 거는 최고의 해라는 거 여러분 정말 여러분 제 말을 믿으세요. <laughs> 그 제가 이 업계에 이십이 년 동안 있었는데 에미레이트 항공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올해가 거의 탑을 찍는 것 같습니다. 어, 승무원, 외항사 승무원이 되고자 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기회가 올해, 내년까지도 그럴 것 같긴 한데, 자, 어쨌든 저는 올해는 정말 여러분 외국항공사 승무원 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정말 정말 좋은 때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자세한 얘기는 해드릴 수 없지만 올해 여러분 꼭 도전해보세요. 음. 자, 그 나이 많으신 분들도 중동항공사들이 옛날에 정말 나이 안 보고 뽑고 막 그랬는데, 어, 한 오 년, 육 년 전부터 좀 나이를 보는 회사들이 조금씩 생겨나긴 했었어요. 사실은 뭐 나이 서른아홉에도 신입 승무원으로 뭐 카타르 항공에도 합격했었고 그렇긴 했는데 코로나 전에. 근데 뭐 에미레이트도 그렇고 좀 약간 나이를 본다는 설이 있었죠, 여러분. 음, 거짓말이 아니었고요. 사실이었고요. 자, 근데 올해는 좀 상황이 다른 것 같긴 해요, 여러분. 워낙 항공사 승-, 올해 정말 이 중동항공사들이 승무원이 너무 부족하니까 뭐 자기들이 이것저것 따지고 할 여유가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올해 나이 많으신 분들도 올해가 최적기라는 거 알려드리고, 우리 어린 친구들도 당연히 어, 아, 우리 어린 친구들도 이런 걱정하더라고요. 본인이 너무 어려서 경력이, 서비스 경력이 없어서 자기는 합격 불가능하냐. 아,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그냥 아르바이트 <clears throat> 같은 것도 다 경력으로 인정해 주시거든요. 외국 항공사들은. 사대보험 뭐 이런 거? 외국 이런 거 없어요, 여러분. 사대보험이 뭔지 몰라요, 여러분. <laughs> 자, 그래서 꼭 그 저한테 상담하러 오는 어린 친구들이 사대보험 자기 되는 직장 다닌 적이 없어서 자기는 경력이 아예 없다고, 어, 경력을 더 쌓고 와야 되냐 뭐 이런 고민. 나이 많은 친구들은 자기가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안 되지 않냐 뭐 이런 고민. 올해는 여러분 그런 거 잊어버리세요. 이천이십이 년은 적어도 여러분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중동은 여러분 지금 전쟁터예요. 사람 뽑기 전쟁터. 어, 뭐 다른 항공사들도 물론 있지만 채용이 아시아권 항공사들도 꽤 이제 살아나고 있거든요. 아직 한국 채용을 딱 콕 집어서 한 건 아니지만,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점점 이제 아시아권도 살아나겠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 올해 이십이 년 진짜 강추합니다. 꼭 올해를 노려보세요. 여러분 외항사 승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고요. 음, 바꿀 수 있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뭐 흔한 말이지만 아시죠? 저도 항상 믿는 말이고, 그리고 여러분 정말 목적이 있으면 나이도 잃게 되고 잊게 되고 <laughs> 잃게가 아니라 잊게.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목적이 있으면 뭐 외로울 새도 없고 제가 보기에 쓸쓸할 새도 없고 목적이 있으면 나이도 안 먹는 것 같고, 음. 제가 여러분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데 저 항상 하는 생각이 이제 그런 거 몇 가지 생각들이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도 어, 목적이 있는 삶이 진짜 무슨 책 제목이기도 하지만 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 정말 나이 올해는 진짜 잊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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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 파이팅!